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녹화를 하는데 진짜 이거는 <laughs> 안 찍을 수가 없어서 제가 찍습니다. 진짜.
저는 샤이니랑 박효신님 팬이고요. 일바로 가장 좋아하는 가수가 샤이니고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콘서트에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노래 실력을 보고서 오 이건 오 이렇게 압도당해서 좋아하게 된 <laughs> 무릎을 꿇려가지고 팬이 된 게 이제 효신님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두 가수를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게 딱
너무 좋다 하면은 다른 거는 절대 안, 거의 절대 안 빠지거든요. 주변에서 막 꼬이고 이거 한번 들어봐, 이거 한번 봐봐 했는데 거의 절대 안 보고 봐도 그냥 한번 보고 그냥 말고 웬만하면은 푹 안 빠져요. 제가 되게.
그래서 샤이니 이후로 효신님을 이렇게 좋아하게 된 것도 진짜 완전 몇 년만, 줄리엣이 진짜 몇 년도냐 이게? 몇 년도 노래지?
샤이니 줄리엣 이천구 년이네? <laughs> 이 노래가 이천구 년이나 됐구나.
아, 아무튼 이게 이천구 년인데 제가 효신님을
교신 그 뭐냐 그 콘서트 아마 이천십팔 년도 콘서트를 제가 간 것 같은데
어어어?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는 내가 못 간 콘서트고.
이천십 표를 못 구해서 못 갔어요. 아, 이천십
어, 맞아. 이 흰머리 때 이거 이거 정혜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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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갔거든요. 제가 카티오시 이천십팔 년 새해 와 이천십팔 년도네. 이천구 년에 처음 좋아했던 가수 이후로 나온 게 이천십팔 년도니까 거의 구 년 이후에 <laughs> 다음으로 좋아하게 된 가수가 나온 거거든요. 최근에 <clears throat> 그 방탄소년단이 다이너마이트를 냈잖아요. 그거를 듣는데 저는 정말 솔직하게 듣고 나서 어, 너무 충격 먹었어요. 진짜. 노래가 너무 개, 개 진짜 욕 나오게 좋은 거예요. 진짜 제가 욕을 안 해서 지은 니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노래가 미치도록. 진짜 와. 그래서 너무 충격 먹어가지고 처음에 딱 듣고서 와 이거 진짜 개 미쳤다 진짜 이랬어요. 진짜 반응이. 근래에 들었던 노래 중에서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효신님의 노래가 좋은 거랑 약간 다른 느낌으로 좋은 건데 팬클럽 이름이 소울트리잖아요. 저 팬클럽도 가입했거든요. 매년 가입하는데 소울을 울리게 하는 그런 노래라면 <laughs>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는 말 그대로 진짜 센세이션? 머리를 한 대 빵 맞은 느낌? 이게 왜 충격적이었냐면 아이돌 하면 떠오르는 딱 이미지랑 노래가 있잖아요. 그거를 다 떠나서 노래 자체가 너무 좋아 진짜. 와. 바로 다른 노래 안 듣고 이것만 진짜 주구장창 들었어요. 외국 가수 여러 명이서 콜라보를 듣는 노래 같더라고요. 사실 제가 옛날에 잠깐 BTS 좋아했던 적이 있었어요. 며칠 좋아했었냐면 정확하게 삼 일, 딱 삼 일 좋아했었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삼 일 좋아하고 사라졌어요. 그 마음은. 그때가 언제였냐면 뭐 런 냈을 때였거든요. 제가 쩔어 때 되게 좋아했어요. 그때 당시에도 방탄티비 이런 게 있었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그냥 딱 삼 일째 되니까 그냥 그 마음이 자연스럽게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 뒤로는 방탄에 대한 찾아보거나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 아, 이걸 다이너마이트가 해내네요. <laughs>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이 다이너마이트가 아니에요. 사실은 또 하나 방탄소년단에 대해서 충격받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이틀 전부터 방탄 좋은 곡들을 모아놓은 영상을 틀어놓고 이제 일을 해요. 제가 가사를 듣다가 되게 충격 먹은 노래가 있어요. 그게 뭐였냐면 <clears throat> 바로 소우주입니다. 가사 모르고 이제 들었을 때 멜로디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이 노래 멜로디 너무 좋다 이러면서 이거 제목도 모르는데 그냥 그냥 이렇게 듣다가 모아놓은 그 노래를 들을 때 이제 본, 가사가 되게 선명하게 들리더라고요. 음질이 좋아서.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가사가 제대로 들렸는데 어, 이게 방탄소년단 친구들은 이제 본인이 직접 참여를 많이 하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제이홉이랑 슈가가 참여를 했었네. 랩몬 안 했었나? 랩몬은
아, 참여를 안 했네. 랩몬스터 없나? 랩몬스터, 랩몬스터, 랩몬스터 없구나. 나 랩몬스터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튼 이게 제가 되게 왜 충격적이었냐면 가사가 가사 제대로 들렸을 때 저는 너무 울컥해가지고 눈물이 흘렀어요. 진짜. 어디서 울컥울컥거리냐면 여기 이 초반에 어두운 밤 외로워마 별처럼 다 우리 빛나 사라지지마 큰 존재니까 Let us shine. 아 진짜 이 부분 듣는데 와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진짜. 그냥 이런 상태에서 들어도 되게 너무 울컥한 노래인 것 같아요. 이거 진짜. <laughs> 여기 특히 사라지지마 큰 존재니까 근데 이게 이 큰 존재니까랑 사라지지마가 그 랩몬이랑 슈가가 하잖아요. 사라지지마 하고 슈가가 되게 낮게 막 엄청 작게 큰 존재니까 막 이러는데 그, 어, 어느 부분이 좀 되게 좋았냐면요. 여기 랩몬이 하는 곳인데 한 사람의 하나의 역사, 한 사람의 하나의 별, 칠십억 개의 빛나, 아니, 빛으로 빛나는 칠십억 가지의 월드. 와, 이거 어떻게 가사를, 전 가사를 어떻게 이거를 생각을 해서 쓸 수가 있었는지가 너무 충격적이었어. 한두 사람이나 팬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칠십억이면 세계 인구를 생각하는 거잖아요. 어, 지금도 말하면서 좀 울컥하려고 해. 어. 어, 노래가 아름답다라고밖에 표현을 못하겠어요, 진짜. 아니, 이 가사를 보면 그럴 수밖에 없어. 반짝이는 별빛들, 깜빡이는 불 켜진 건물, 우린 빛나고 있네. 각자의 방, 각자의 별에서. 와, 지금 시작부터 불이 켜진 건물인데 불이 깜빡인다는 거잖아요. 거기서 우리가 빛나고 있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건물이 가지고 있는 불이 위태로운 상황인데도 우리가 힘내려고 빛내고 있다. 각자의 공간에서, 각자의 위치에서 뭐 그런 뜻인가 싶기도 하고요.
그 중에서도 야망과 방황을 선택했다는 것도 나는 너무 신기해. 되게 사람들이 가장 많이 미쳤다. 여기 봐, 가사 진짜 미쳤어.
소우주가 근데 무슨 뜻이야? 작은 우주라는 뜻이겠지? 소우주가 인간의 입장에서 우주 전체를 놓고 볼 때, 어, 우주는 대우주라 부르고 인간은 소우주? <gasps> 어, 나 지금 왔어. 어, 시케도르. 오, 나 진짜 지금 소름 돋고 있어. 아, 내가 해석한 게 맞네요. 그래서 제목이 소우주. 어, 나는, 와, 씨야, 얘들아. <laughs> 와, 소, 소우주가 인간을 뜻하는 거지만 우주가 들어가니까 가사를 별빛으로 풀어낸 거구나. 와, 나 개소름 돋네 진짜. 아, 오, 씨, 미쳤나봐. 와, 뒷북이 너무 심하죠 제가. <laughs> 진짜 미쳤다. 아, 진짜 미쳤다. 아, 이거 감탄밖에 안 나와. 진짜 이거 감탄밖에 안 나와. 위로받는 느낌이 진짜 들어요. 이 노래는 진짜 팬이 아닌데, 나는 진짜 팬이 아닌데, 저 진짜 지금도 팬 아니거든요. 그냥 단순히 다이너마이트 영향 때문에 주구장창 그냥 영상만 틀어놓는 거예요. 오, 라이브를 진짜 거의 완전 똑같이 하는 거예요. 진짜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아니 모든 멤버가 라이브를 다 잘해. <laughs> 참고로 제 본진인 태민 땅이 노래 냈잖아요. Crimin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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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방탄소년단에 지민이 있잖아요. 샤이니의 템땅이랑 친구잖아요. 역시 친구, <laughs> 친구는 친구끼리 닮는다더니. <laughs> 방시혁 피디님은 진짜, 오, 진짜 코만큼이나 대단하시네요. <laughs> 제 최애는 진입니다. <laughs> 안 물어봤다고요? 죄송합니다. 힙합하는 뭐 언더 막 쇼미더머니 막 이렇게 나오는 얘들이 부르는 노래인 줄 알았어요. 가수가 누군지 몰랐을 때. 근데 그거, 그거는 제가 그제 그 노래가 그 노래라는 거를, 그 고잉보다 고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laughs> 그제. 다이너마이트 노래방 부르고 마칩시다. 저 이제 가사 이거 다 외웠어요. 이제, 이제 그냥 들으면서 그냥 불 따라 부를 수 있는 정도입니다. Cause I'm in the sun tonight. So much me.
와, 와, 노래가 은근히 높아.